아니 형, 근데 울릉도에서 온
나 어릴 적에 개구졌지만 픽하면 울고 꿈도 많았지. 깔깔거리며 놀던 옥희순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 사탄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골 났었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 사탄 어머니 청소해라 동생 업어줘라. 어스름 처녀 북녘 하늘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나 어릴 적에 동네 사람들 고놈 예쁘다 소리 들었고 깐죽거리며 못된 철이구나. 지금 얼마나 멋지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 사탄 아버지 약심부름에 반의사 됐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 사탄 어머니 팔다리 허리 주물러가 졸고 노을 저편에 뭉게구름 사이로 추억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자야자야 명자야 무서웠던 아버지 술 깨시며 딴 사람 되고, 자야자야 명자야 가슴 아픈 어머니 아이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별 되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